참빛교회 토요기도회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며 토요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12장 같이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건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서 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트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말라기서 2장 1절부터 9절 내용은 말라기에 나오는 그 6가지의 경고의 말씀 중에 두 번째 경고의 말씀에 해당되는 그 말씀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경고의 말씀은 이것이죠. 너희가 나를 경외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오늘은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너희가 나를 경외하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는 잘못하면 이 말씀을 아 그래, 이것은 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이니까, 제사장들에게 주시는 경고니까 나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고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목사님들에게나 이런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거지 이것은 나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고 혹시라도 생각하실까 봐. 여러분, 신약 성경에 들어와서 베드로가 뭐라 그러죠? 우리는 다 제사장이다. 신약의 개념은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왜? 구약에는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완벽하신 온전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제사를 드리고 우리의 죄를 씻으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신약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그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만 의지하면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이고, 오늘 이 말씀은 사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너희가 나를 경외하지 않았다. 경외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너희가 제사장으로 이 세상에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으로 내가 너희를 택해서 보냈는데, 제사장의 역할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그러한 역할이잖아요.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런 역할인데, 내가 너희를 그렇게 불렀는데 너희가 그것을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을 좌우로 치우치게 하고 나를 경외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서요리 문답 1번에 인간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 인간의 가장 큰 목적은 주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그를 즐기는 것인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 가지 그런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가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 공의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우리가 깨닫고 순종하느냐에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것. 여기서 이 듣는 것은 그냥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우리 귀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지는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마음속에 심어지면 그 행동이 우리에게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2절 말씀에 뭐라 그래요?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그러면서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제가 지난 주에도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끔 이제 노회에서 요구하거나 이럴 때 신앙 고백서를 써야 될 때가 있습니다. 신앙 고백서. 나의 신앙 고백서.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우리가 보편적인 교회가 믿는 그 신앙을 함께 고백을 했지만 내 개인적인 지극히 주관적인 그 신앙 고백서를 써야 되는데요. 저는 항상 그 신앙 고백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권위 있다라는 것은 내가 그 권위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 부분은 좋고 저 부분은 싫으니까 이 부분만 받아들이겠다. 주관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으로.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까 그것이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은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라고 그래요? 축복을 저주로 바꾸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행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그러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들이 결국에는 다 하나님께서 저주로 만드시는데, 그 저주가 뭐냐면 똥, 우리가 하나님께 바치는 것에 그 제물의 똥을 우리 얼굴에 바르실 거라고 했어요. 얼마나 더럽습니까? 얼마나 치욕스럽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축복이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로 생명과 평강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 레위와 약속해 주신 것, 생명과 평강입니다. 생명과 평강. 자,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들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십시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생명과 평강을 누리십시오라고 말씀드리면 우리가 과연 그 생명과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레위는 지켰다라고 하거든요. 그 애들의 후손 제사장들이 못 지켰지. 근데 과연 레위가 그랬나요? 레위의 삶을 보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갔나요? 여러분, 야곱의 12 자녀들의 그 삶을 보면 물론 본받아야 될 부분들도 있지만 정말 아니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럼 우리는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생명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놀라운 일을 벌이십니다. 언약입니다. 언약은 약속이에요. 계약이 있어요. 계약을 파괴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파괴하면 우리에게는 죽음과 불안과 폭력과 전쟁과 기근과 이런 것들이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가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어겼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당신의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요. 그분이야말로 평강과 생명의 언약을 지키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경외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 무엇보다도 먼저 생각하신 분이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여 가능하거든 이 잔을 내게서 넘기시옵소서. 하지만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난주에 함께 나눴지만 그분의 삶은 오로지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진 그 삶이었죠. 그래서 그분이야말로 생명과 평강을 누리셔야 하는데 그분께서는 대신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찢어지셨습니다. 우리가 생명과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이것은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붙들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평강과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 돌려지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순종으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 지난주 조지아에 있었던 그 총기 사건, 학교에 있었던 총기 사건을 기억하시죠? 14살짜리가 4명의 목숨을 앗아갔고 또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피해자들과 그 유가족들을 위해서 또 그 커뮤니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참빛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며 특히 오늘 있을 그 아침 나눔 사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저희를 신실하게 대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였지만, 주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저희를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희에게 새 생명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축복, 주님께서 보여주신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깨달으며 보다 더욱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생명과 평안함의 언약이 이 땅 가득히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비극으로 사랑하는 자들을 잃어버린 아버지 하나님, 조지아주의 그 커뮤니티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님, 눈물 흘리는 자에게 위로가 되어 주시고 그것에 오직 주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참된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가 주님께서 주신 그 귀한 축복을 함께 나누는 사역을 진행합니다. 그 사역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 참빛교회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옵시며 저희의 삶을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자유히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